세상의 주목을 받으며 살아가는 연예인들. 언제나 밝은 미소와 완벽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서지만 그들이 겪어온 삶은 종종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성공으로 인해 가족과 더 가까워지기도 하지만 또 누군가는 그 반대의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사랑과 신뢰로 묶여야 할 가족이라는 존재가 때로는 가장 큰 상처의 근원이 되기도 하죠. 오늘은 단순한 가십이 아닌 그들이 감내한 개인적인 아픔과 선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오랜 시간 상처를 감추고 살아가다 결국 관계를 정리할 수밖에 없었던 스타들의 사연. 그 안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인간적인 고뇌와 용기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들의 진짜 이야기를 함께 들여다보시죠. 9위 박수홍. 오랜 시간 동안 대한민국 예능계를 이끌어온 박수홍은 누구보다 부드럽고 따뜻한 이미지로 대중의 신뢰를 받아왔습니다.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에서는 언제나 유쾌한 분위기가 흘렀고 시청자들은 그의 밝은 에너지의 위로를 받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긍정적인 이미지 뒤에는 말로 표현하기 힘든 깊은 고통과 배신의 시간이 숨어 있었습니다. 박수홍은 데뷔 초부터 가족과 함께 일해왔습니다. 특히 형은 그의 매니저이자 재정관리자로서 오랜 시간 곁을 지켰고 그 신뢰는 단순한 업무적 관계를 넘어 가족 간의 우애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수십 년 동안 믿어온 형이 결국 자신을 이용해 수익을 빼돌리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그의 세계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출연료와 광고 수익 등 박수홍이 직접 노력해서 얻은 결과들이 가족의 이름 아래 사라져 버렸다는 사실은 단순한 재산 피해를 넘어 삶의 기반을 뒤흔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더 충격적인 것은 형을 향한 고소 이후 벌어진 가족의 반응이었습니다. 부모가 형의 편에 서서 오히려 박수홍을 질책하고 외면했던 것이죠. 어린 시절부터 누구보다 가족을 위해 헌신해온 박수홍에게 있어 이 상황은 단순한 금전적 배신보다 더 깊은 정서적 상처로 남았습니다. 형의 사업을 돕기 위해 전 재산을 맡기고 부모에게 생활비를 꾸준히 들여온 그는 가족이 잘 되는 것이 곧 나의 행복이라는 믿음 아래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무너지는 순간 그는 외롭고 깊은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수홍은 좌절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법적 대응을 시작으로 스스로의 삶을 되찾기 위한 여정을 선택했고 자신을 돌보고 지키는 법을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는 인터뷰를 통해 이제는 나를 믿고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나 자신뿐이라는 말을 남겼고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박수홍의 이야기는 단지 연예인의 가족사가 아닌 우리가 얼마나 쉽게 가족이라는 틀에 기대고 상처받는지를 보여주는 현실적인 사례입니다. 외면하고 싶었던 아픔 속에서도 결국 자신을 위해 결단을 내린 그의 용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진한 울림을 남깁니다. 8위 장윤정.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이끈 인물로 평가받는 장윤정은 무대 위에서 언제나 환한 미소와 강단 있는 목소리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에어무나 짠짜라 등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국민적인 사랑을 받았고 남녀노소 누구나 아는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죠. 하지만 그녀의 인생 역시 무대 아래에서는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장윤정의 가족사는 그녀의 성공 뒤에 숨어있던 깊은 그림자였습니다. 장윤정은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을 겪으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생계를 위해 자취하며 학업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했고 그 과정에서 삶의 단단한 태도를 배웠습니다. 성공 후 그녀는 그동안 고생한 가족에게 조금이라도 편안한 삶을 선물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어머니와 동생의 채무를 대신 감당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수억 원에 달하는 빚이었지만 그녀는 묵묵히 이를 책임지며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지켜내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된 것은 그 이후의 상황이었습니다. 어머니와 동생은 장윤정의 배려를 고마워하기보다는 당연한 의무로 받아들였고 반복되는 금전적 요구와 갈등은 그녀의 삶에 점점 큰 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어머니는 방송을 통해 딸을 공개적으로 비난하거나 도박과 사기 논란에 휩싸이며 장윤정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토록 사랑하고 아꼈던 가족이 자신의 등을 돌리고 대중 앞에서 상처를 주는 순간 그녀는 더 이상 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뼈아팠던 순간은 결혼식이었습니다. 새로운 인생의 출발점에 선 자리에서 그녀의 어머니와 동생은 참석하지 않았고 그녀는 시부모의 품에서 오히려 더 큰 위로와 지지를 받았습니다. 장윤정은 인터뷰에서 피를 나눴다고 해서 모두가 가족인 것은 아니다는 뼈있는 말을 남기며 자신의 상처를 드러냈습니다. 장윤정의 선택은 많은 이들에게 건강한 거리두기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가족이라 해도 모든 고통을 감내해야 할 의무는 없다는 사실. 그리고 자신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시작이라는 메시지를 전한 것이죠. 그녀는 여전히 트로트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지만 더 이상 과거에 묶이지 않고 스스로의 삶을 책임지는 단단한 어른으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7위 전진. 완벽한 퍼포먼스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아이돌 그룹 신화의 멤버 전진. 무대 위에서는 강렬한 카리스마와 밝은 에너지를 내뿜으며 오랜 시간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그가 살아온 현실은 우리가 아는 전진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유년 시절부터 성인이 된 지금까지 그는 한 치 앞도 예상할 수 없는 가족사 속에서 수많은 갈등과 상처를 안고 살아야 했습니다.
전진은 태어나자마자 부모님의 이혼을 겪었고 생모에 대한 기억조차 없이 자라야 했습니다. 할머니의 손에서 자란 그는 어린 시절부터 보호받기보다 스스로 살아내야 하는 삶에 익숙해져야 했습니다. 이후 아버지 찰리박의 재혼과 이혼이 반복되면서 여러 명의 어머니와 이복 형제들이 생겼고 전진은 안정된 가족 환경에서 자라본 적이 없었습니다. 한 집에서 살아도 가족이라는 말이 낯설 정도로 그는 정서적 단절 속에서 성장한 셈입니다. 전진은 자신을 키워준 아버지를 원망하기보다는 돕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아버지를 위해 생활비를 지원하고 병원비와 채무를 떠안는 등 자식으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사업 실패가 반복되고 빚은 줄어들기는커녕 더욱 불어났습니다. 결국 연락조차 끊기게 되었고 전진은 그제야 스스로의 한계를 인정하며 관계를 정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순간은 그가 성인이 되어 생모와 처음 만났던 장면입니다. 24년 만에 마주한 생모 앞에서 전진은 단 한마디 "왜 절 두고 가셨어요?" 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짧은 그 한 문장이 그가 평생 동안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외로움과 상실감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생모는 아들이 자신과 같은 아픔을 겪지 않길 바랐기 때문에 일부러 멀리 했던 것이라고 했지만 그 말조차 전진에게는 씻을 수 없는 상처로 남았을 것입니다. 지금도 그는 화려한 연예계 활동을 이어가고 있지만 그 중심에는 늘 자신을 지켜준 할머니와의 기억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진의 이야기는 피를 나눈 사이보다 진심으로 곁에 있어준 존재가 더 중요한 진짜 가족이라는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6위 안정환. 2002년 한일 월드컵의 영웅이자 수많은 국민에게 희망의 상징이었던 안정환. 축구 왕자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선수 시절은 물론 은퇴 이후에도 해설자, 방송인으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며 대중과 가까이 호흡해왔습니다. 그러나 그 화려한 커리어 뒤편에는 결코 말로 쉽게 풀어낼 수 없는 고된 성장기와 복잡한 가족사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안정환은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여의었고 이후 어머니마저 생계를 외할머니에게 맡긴 채 집을 떠나면서 사실상 조부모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판자촌에서 어렵게 살아가며 배고픔과 추위를 견뎌야 했고 축구를 시작한 이유조차도 운동부 학생에게는 빵과 우유가 제공된다는 단순한 현실적 이유에서였습니다. 이처럼 안정환에게 있어 축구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생존 수단이자 인생의 유일한 탈출구였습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재능으로 프로 무대에 진출하고 해외 리그에서 활약하며 그는 마침내 가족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성공 이후 돌아온 것은 축하나 응원이 아니라 또 다른 형태의 부담이었습니다. 바로 어머니의 끊이지 않는 금전 문제와 반복된 도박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주변 지인에게 돈을 빌리고 이를 변제하지 않으면서 점차 문제가 커졌고, 안정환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집을 팔고 연봉을 쏟아부으며 책임지려 했습니다. 하지만 희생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호전되지 않았고 어머니는 결국 절도 혐의로 수감되기에 이릅니다. 반복되는 문제 속에서 안정환은 자신의 정체성과 삶을 되돌아보게 되었고, 낳아준 어머니이지만 기억조차 희미하다며 거리를 두게 됩니다. 그의 입장에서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무조건적인 용서와 희생을 반복하기엔 상처가 너무 깊고 현실은 너무 냉혹했습니다. 어린 시절 외로움을 감싸주었던 건 부모가 아니라 외할머니였습니다. 안정환은 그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날까지 그녀에 대한 감사와 애정을 잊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냉정한 결단이었지만 그 역시 자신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선택이었고, 지금의 안정환이 있기까지 그 선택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5위 장근석. 어린 시절부터 대중의 눈길을 끈 장근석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한류의 얼굴로 성장해온 인물입니다. 아역 모델로 시작해 배우, 가수, MC까지 다방면에서 활동하며 한국은 물론 아시아 전역에서 사랑을 받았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했지만 그의 인생에서 가장 가까웠던 사람에게서 받은 상처는 그 모든 화려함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장근석은 연예계 활동 초기부터 어머니와 함께 일해왔습니다. 어머니는 그의 소속사 대표로서 매니지먼트와 재정 전반을 책임져 왔고, 장근석 역시 가족과 함께 성장하는 것을 당연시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오랜 시간 함께 쌓아온 신뢰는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인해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어머니가 대표로 있던 소속사가 수십억 원대의 탈세 혐의로 수사를 받게 된 것입니다. 문제는 단순히 세금 회피가 아니라 장근석 본인도 이 사건에 연루된 것처럼 언론에 보도되면서 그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혔다는 점입니다. 그는 재정 관리를 직접 담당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지만 여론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어머니와의 돈독한 관계를 강조해왔던 만큼 대중은 그 신뢰가 무너진 배신감에 더 큰 충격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 장근석은 깊은 침묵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고, 결국 어머니와의 업무적, 개인적 관계를 모두 정리하기로 결심합니다. 단지 소속사를 바꾸는 것이 아닌 가족이라는 울타리에서 독립하겠다는 그의 결단은 단호하면서도 슬픈 선택이었습니다. 장근석에게 어머니는 단순한 보호자가 아닌 인생의 동반자였기에 그 상실감은 더욱 컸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꾸준히 작품에 출연하며 대중과 다시 소통을 시도했고, 자신의 건강 문제와 심리 상태를 솔직히 공개하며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자 노력했습니다. 장근석의 이야기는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가 인생에서 가장 큰 시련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시련 속에서도 자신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건 외면이 아닌 결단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조용히 전하고 있습니다. 4위 한소희. 한소희는 데뷔와 동시에 대중의 주목을 받은 배우입니다. 강렬한 외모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올랐으며 다양한 작품을 통해 자신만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그러나 스포트라이트의 중심에 선 그녀에게도 말 못할 가족사가 있었고 그것은 그녀의 인생에서 오랫동안 조용히 감춰져 있던 상처였습니다. 어릴 적 부모님의 이혼 이후 그녀는 외할머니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은 환경 속에서도 꿈을 잃지 않았고 고등학교 졸업 후 30만 원을 들고 서울로 상경해 여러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스스로의 삶을 일궜습니다. 편의점 직원, 음식점 서빙, 벽화 작업, 미술학원 강사 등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하며 생계를 이어갔고 그 과정에서 자립심과 강한 내면을 키워갔습니다. 연예계에 데뷔한 이후에도 그녀는 끊임없이 노력했고 다양한 캐릭터를 통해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성공 가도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한소희를 다시 세간의 중심에 올려놓은 것은 연기력도 비주얼도 아닌 어머니의 채무 문제였습니다. 과거 어머니가 지인들에게 돈을 빌린 뒤 갚지 않았다는 폭로가 이어졌고 이로 인해 한소희는 본인의 이미지와는 무관한 논란에 휘말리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 한소희는 단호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신은 어머니와 오랜 시간 별도로 살아왔고 성인이 된 이후 어머니의 빚을 일부 갚아오기도 했지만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러 모든 관계를 끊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피는 섞였지만 인생은 내 몫이라는 태도로 자신의 삶과 감정을 지켜나가고자 했습니다. 더 나아가 최근 어머니가 불법 도박장 개설 혐의로 구속되면서 한소희의 이름이 다시 뉴스에 오르내리게 되었지만 그녀는 공식적으로 법적으로나 도의적으로도 아무 책임이 없다고 못 박으며 또 한 번 선을 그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끊임없이 희생하거나 용서하는 것이 반드시 정답은 아니라는 것을 그녀는 자신의 삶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소희는 대중 앞에서는 강하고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그 이면에는 누구보다 치열하게 자신을 지켜온 한 여성이 존재합니다. 그녀의 선택은 냉정해 보일 수 있지만 어쩌면 가장 따뜻한 방식의 자기 보호일지도 모릅니다. 진정한 독립이란 물리적 거리보다 정신적인 경계를 세우는 데 있다는 것을 그녀의 이야기는 조용히 말하고 있습니다. 3위 김혜수. 대한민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배우 김혜수. 세련되고 당당한 이미지, 그리고 뛰어난 연기력으로 수십 년간 정상의 자리를 지켜온 그는 수많은 후배 배우들이 롤모델로 삼을 만큼 업계 안팎에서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대중이 바라보는 그의 강인한 외면 뒤에는 오랜 시간 감내해야 했던 개인적인 고통과 복잡한 가족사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어머니라는 존재가 있었습니다. 김혜수는 연예계에서의 활동과는 별개로 가족 문제로 인해 종종 세간의 이목을 받곤 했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주변 지인들로부터 거액의 돈을 빌린 후 변제를 하지 않아 민사소송에 휘말리는 일이 반복되었고 그 피해 규모는 시간이 지날수록 커졌습니다. 문제는 해당 채무들이 김혜수 본인의 이름과 명성을 믿고 이뤄졌다는 점에서 그녀 역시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시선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그녀는 과거에도 몇 차례 어머니의 채무를 대신 갚으며 책임을 다하려 했습니다. 실제로 자산을 처분하고 경제적인 희생을 감수하며 어머니의 금전 문제를 정리해왔고 그 노력은 몇 년에 걸쳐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자신이 갚아도 반복되는 문제, 결국 김혜수는 어느 순간 결단을 내려야 했습니다. 더 이상 피로 맺어진 관계만으로 모든 책임을 감당할 수는 없다는 것. 그리고 자신의 인생마저 무너뜨릴 수 있는 이 끊임없는 악순환을 끊어내야 한다는 깨달음이 그녀를 움직였습니다. 그렇게 그는 어머니와의 관계를 법적, 정서적으로 정리하기에 이르렀고 이후에도 줄곧 개인적인 선을 유지하며 독립적인 삶을 선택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결정은 일부 대중에게는 차갑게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긴 시간 동안 반복된 상처와 희생 속에서 자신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음을 이해한다면 그 선택의 무게가 얼마나 컸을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김혜수는 인터뷰를 통해 가족이라도 모든 것을 감당할 수는 없다는 뜻을 조심스럽게 내비친 적이 있는데 그 한마디는 단순한 입장이 아니라 수년간 축적된 고통의 결과이자 용기 있는 선언이었습니다. 김혜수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가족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너무 쉽게 이상화하는 가족이라는 개념에 대한 질문이자 개인의 삶과 경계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만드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기고 있습니다. 2위 아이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싱어송라이터이자 배우인 아이유는 완성도 높은 음악과 탄탄한 연기력으로 오랜 시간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데뷔 초부터 꾸준히 노력하며 성장해온 그녀는 항상 밝고 성숙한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지만 그런 그녀에게도 남모를 가족사가 존재합니다. 아이유는 어린 시절 부모님의 빚 문제로 인해 매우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가족의 재정적 파탄으로 인해 친할머니와 함께 생활하게 되었고 그 시절은 경제적 빈곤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도 큰 고립감을 안겨준 시기였습니다. 자신이 돈을 벌어야만 가족이 살아갈 수 있었던 현실은 그녀가 어릴 적부터 얼마나 큰 책임감을 짊어졌는지를 보여줍니다. 데뷔 후 그녀는 빠르게 성공의 길에 올라섰고 벌어들인 수익 대부분을 가족의 채무 변제에 사용했습니다. 조용히 티 내지 않고 가족을 도왔던 그녀는 외적으로는 늘 평온하고 성숙해 보였지만 그 내면에는 오랜 시간 쌓여온 상처와 압박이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과거 일부 친척들이 아이유의 이름을 빌려 사기 행각을 벌인 사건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그녀는 다시 한번 원치 않는 가족 문제로 대중의 관심을 받아야 했습니다. 아이유는 해당 사건에 대해 공식적으로 유감을 표하며 피해자에게 사과했지만 이 사건을 통해 그녀가 오랫동안 감당해온 가족 내부의 복잡한 상황이 일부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유는 한 번도 가족을 공개적으로 비난하거나 상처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걸으며 음악과 연기로 삶을 치유하고 성장해 왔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게는 가슴 아픈 현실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책임과 인내, 그리고 자기 보호 사이의 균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귀중한 사례입니다. 1위 유승준. 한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댄스 가수로 자리매김했던 유승준. 뛰어난 외모와 무대 퍼포먼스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그는 2000년대를 풍미한 아이콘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자신이 이룬 모든 것을 잃는 비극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는 과거 대한민국에서 병역 의무를 다하겠다는 공개적인 발언을 여러 차례 해왔지만 결국 병역 회피를 목적으로 미국 시민권을 취득하고 한국 국적을 포기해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선택이 아닌 국가적 신뢰를 저버린 중대한 일로 여겨졌고 그는 곧바로 입국이 금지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병역 기피 문제 이면에는 복잡한 가족 사정도 존재했습니다. 당시 유승준은 가족들의 생계와 건강 문제, 그리고 연예계 활동의 압박 속에서 극도의 심리적 부담을 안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본인의 선택이 부모와 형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 믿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자신과 가족 모두를 사회적 비판의 도마 위에 올려놓는 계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후 그는 수차례 눈물의 사과와 입국 허용을 요청했지만 국민의 여론은 쉽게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 한 선택이 결국 자신이 가장 사랑하던 조국과의 관계를 단절시킨 역설적인 상황. 유승준은 자신의 SNS나 방송을 통해 여러 차례 그때 내가 미숙했고 가족만을 생각했다는 고백을 해왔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가족이라는 존재가 때로는 이성적 판단마저 흐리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동시에 한 번의 결정이 개인뿐 아니라 가족 전체의 삶과 명예에 얼마나 큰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야기들이 여러분에게 작은 울림과 생각할 거리를 드렸길 바랍니다. 가족이라는 단어가 항상 따뜻하지만은 않다는 것. 그리고 때로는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거리두기가 필요한 순간도 있다는 것. 우리가 함께 나눠본 이 이야기들 속에 담겨 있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앞으로 올라올 새로운 콘텐츠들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깊이 있는 이야기와 다양한 주제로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